네, 지금 은빈 양이 그 멋있다고 이야기를 하시니까 저는 은빈 양이 진짜 멋있었거든요.
맞아요.
어, 폴댄스를 저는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, 만날 게 또 설레서 보면서 와, 놀랍다 하면서 저는 살짝 보긴 했는데 얼마나 연습을 한 거예요?
어. 네네네. 아. 아.
언제부터?
그냥 개인적인 취미로 한 일 년 정도를 한 것 같은데, 네, 그 중간중간 활동 이런 것 때문에 쉬었다 했다 쉬었다 했다 하긴 했지만 되게 처음 찾은 취미치고 너무 재밌고 열심히 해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일 년. 아. 네. 어.
그래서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
요번에 뮤직비디오에서 나온 그 폴댄스 장면은 은빈 양이 보기에 마음에 들어요?
네.
잘 나온 것 같아요?
어, 네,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 왜냐면 저는 일단 저를 봐주는 그 언니들의 눈빛이 너무 좋았고
네. 어.
그 주목되는 시선.
<laughs> 네.
무서웠다며.
네, 무서웠지만 그 무서움을 즐기고 있었고 그 뮤비 자체가 컨셉도 그렇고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제가 그 가운데서 이렇게 돌 수 있어서 정말 재밌었어요.
아.
저는 씨엘씨 육 집 때도 그랬습니다만 이번 칠 집 때도 이렇게 만나서 보면 멤버 한 명 한 명이 다 개성이 정말 제각각이어서 그것이 씨엘씨가 갖고 있는 또 특별한 매력이 아닌가 싶거든요.